자, 이번 귀향기 오 번 챌린지입니다. 사용 캐릭은 크리스, 에냐, 이미르, 애쉬엔, 세리카고요.
私がみんなを 守ります。
어, 크리스는 헤인 활령, 에냐는 리아나,
芦屋へのために。
敵の位置を教え。
이미르는 보젤, 애쉬엔은 젤다, 세리카는 에린입니다.
あなたの選択を聞かせてもらう。私がみんなを守ります。闇を払いま す。
어, 설명이 필요한 부분 아닌 이상 그냥 말없이 진행할게요.
選べ。
로키를 여기에다가 소환을 해요.
芦屋へのために。
그 다음에 애쉬엔 재행기의 예언을 줍니다.
芦屋への怒りを受けよ。
あなたの選択を聞かせてもらうわ。ロセウス家の名にかけて。
세리카로 이제 이미르한테 버프를 줄 거예요.
あなたの選択を聞かせてもらうわ。最後の連戦を受けなさい。ロセウス家の名にかけて。
스킬은 홀리힐로 하겠습니다.
ロセウス家の名にかけて。
그 다음에 로키로 애쉬엔으로 변신을 합니다. 이렇게 유사 이제 어게인 캐릭터가 두 개가 된 거죠.
次の作戦指揮を許可する。
그리고 에냐 어게인을 준 다음에 얘를 검원으로 따요.
選べ。
芦屋への
그다음에 에냐로 애쉬엔을 복사합니다.
参ります。
그리고 창병을 치도록 할게요.
次の作戦指揮を許可する。
芦屋への怒りを受けよ。
見よ、燦然と輝く勝利の光を。次の作戦指揮を許可する。
다시 에냐에 어게인을 줍니다.
参りましょう。我が子よ。
그로브 이렇게 한번 딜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미르 요 재행기에 예언을 줍니다.
定めの時が来ました。
次の作戦指揮を許可する。
定めの時が来ました。
見よ、燦然と輝く勝利の光よ。選びさもなくば。
얘로 창병 죽이고 그 다음에 다시 에냐한테 어게인을 줄 거예요. 이 짓거리를 왜 하냐면은 지금 빠르게 삼 스택을 쌓기 위해서입니다.
参りましょう、我が子よ。
그리고 이미르를 복사해요.
参りましょう、我が子よ。
그로브 한번 딜해줍니다.
敵の位置を教えてくれ。
芦屋への怒りを受けよ。
俺はここだ。イリス、必ずお前を見つける。
페라키아를 살려둔 이유가 얘가 여기서 재행이 터져야 돼요.
敵の位置を教えてくれ。
에냐가 삼 스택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이미르는 모든 행동이 끝나고 재행동을 하게 됩니다.
イリス、
이 상태에서 페라키아를 따요.
お前を見つける。
그리고 세 칸 올려서
イリス、必ずお 前を見つける。
얘도 죽입니다. 이러면 일 턴에 완벽하게 다 정리가 돼요. 그리고 몹이 소환이 됩니다. 얘들은 선공 몹이기 때문에 이 가이엘의 검혼을 이미르가 맞으면 안 돼요. 따라서 어그로 우선순위, 우선순위가 가장 낮은 왼쪽에 배치를 하면 이 로키가 검혼을 대신 맞아줄 겁니다. <clears throat> 업적을 위해서 아, 검혼을 가이헬이 아니고 이 오거가 가지고 있네요. 그러면
敵の位置を教えて。
일단 분신을 먼저 행동을 하겠습니다. 얘로 각성기를 때리고
敵の位置を教えてくれ。
芦屋へのために。
이미르 각성기의 예언을 줍니다.
芦屋への怒りを受けよ。
아, 얘는 꼴 보기 싫으니까 그냥 바로 치울게요.
次の作戦式を許可する。
그리고 유니콘으로 요 기병 죽이고
私がみんなを守ります。闇を払います。
텔레포트를 타서
一緒に行きましょう。次。
에린한테, 에린으로 이미르한테 버프를 주겠습니다.
選べ。さもなくば引け。次の作戦式を許可する。
애쉬엔 쭉 올려서
リークのために。
얘를 딜할 거예요.
選べ。さもなくば引け。次の作戦式を許。
イリス、必ずお前を見つける。
定めの時が来ました。
여기서 제일 거슬리는 게 얘예요. 얘가 검혼을 받기 때문에 얘를 죽일 겁니다.
敵の位置。
그냥 얘 검혼 박히면 큰일 납니다. 게임 터져요. 안 돼, 안 됩니다. 살려두면 절대 안 돼요, 저거는.
次の作 戦
얘는 할 수 있는 게 없으니 그냥 턴종하고,
あなたの選択を聞かせてもらうわ。最後の錬成を受けなさい。
最後の連戦を受けなさい。
기적으로 바꾸겠습니다.
最後の連戦を受けなさい。
이러면 이 턴도 마무리가 돼요. 다음 턴에 끝납니다. 여기서 뭐 스킬 변수가 좀 있을 수 있는데 뭐 상관없어요. <clears throat>
セフリークのために次の作戦式を一緒に行きま しょう。
크리스 먼저 <clears throat> 딜을 해서 힐을 좀 주겠습니다. 크리스 타이밍이 좀 애매해갖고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그냥 얘는 자폭하도록 할게요. 어차피 다음 턴 가면은 바로 소환이 가능합니다.
次 の作戦式を許可する。
어, 지금부터는 이제 활령들을 모두 소환을 할 거예요.
構築する。敵の位置。
次の作戦式を許可する。選べ。
参りましょう。わ、定めの時が来ました。芦屋への
あなたの選択を聞かせてもらうわ。選べ。さもなくば引け。あら、この数百年。
그리고 이렇게 기적
受けなさい。最後の連戦を受けなさい。ロセウス家の名にかけて。選べ。
芦屋へのために。
에냐로 이거 죽이고
選べ。さもなくば引け。セフリーク。
애쉬엔에 어게인 쿨이 돌아옵니다. 그 다음에 애쉬엔으로 그로브를 딸 거예요.
さもなくば引け。
에냐한테 어게인을 줍니다.
芦屋へのために。
그리고 이때 로키 쿨이 돌아오거든요. 로키를 이렇게 소환을 해요.
参りましょう。我が子よ。
활령도 이렇게 박아줍니다. 얘가 너무 위에 있기 때문에 얘가 거리가 딱 되거든요. 똑같이 따라했으면 얘를 끌어올 거예요.
参りましょう。我が子よ。
그리고 복사를 합니다.
芦屋へのために。
어, 이미르 본체에 각성기 예언을 줄게요. 얘가 맞을 때마다 스택이 쌓이는데 지금
必ずお前を。
이 스택이 일 스택당 피감을 십 퍼센트씩, 그러니까 지금 구십 퍼센트 피감이거든요.
必ずお前を見つ
근데 이미르 각성기는 이 분노 스택당 버프 하나를 디버프로 치환합니다.
位置を教えてくれ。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각성기를 박잖아요. 그러면 싹 다 지워져요.
敵の位置を 教えてくれ。
예, 지금 버프 싹 다 날아갔죠. 이제 그냥 패면 됩니다.
必 ず見つける。
이제 그냥 조지면 돼요. 이제
定めの時が来ます。
얘는 이제 어, 처맞는 일만 남았습니다. 이번 턴에 끝납니다. 이거. 야, 딜 더럽게 세죠.
イリス、必ずお前を見つける。
업적을 깨야 되니까 바로 죽이지 않고 얘를 이제 마지막에 디아르트 하나 남았죠.
敵の位置を敵の位置を教えてくれ。敵の位置を教えてくれ。
자, 아직 한 발 더 남았죠. 어, 로키가 남았습니다. 로키로 에시엔을 복사할 거예요. 그리고 어기엔을 줍니다.
選べ。さもなくば引け。
イリス、必ずお前を見つける。
깔끔하게 클리어가 됐죠.
수고하셨습니다.